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을 응원하는 별책입니다. 오늘 만나는 책은 인생과 성공을 자기만의 방식으로 재정의하게 해주는 열 가지 별난 법칙, 비범한 정신의 코드를 해킹하다 네 번째 시간입니다. 비범해지기, 외부 세계의 변화. 지금까지 우리는 세상에 대한 자기만의 규칙을 창조해내고 내면의 자아에 통달하는 법을 배웠다. 여기서는 거기서 나아가 세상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법을 배운다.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을 때만 비로소 진정으로 비범해졌다고 말할 수 있다. 이때 우리는 자기만의 외부 세계와 내면 세계에만 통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통달의 힘으로써 인류가 앞으로 나아가도록 독려하고 이 우주에 긍정적인 흔적을 남긴다. 그러려면 두 가지가 필요하다. 즉, 강철 멘탈이 되어야 하고 당신만의 소명을 찾아야 한다. 다음은 비범한 정신의 코드를 해킹하다 책 속의 비범해지기, 외부 세계의 변화 부분입니다. 오늘도 별책과 함께 한층 성장하는 보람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별책의 힘이 됩니다. 나의 성장을 위한 책 읽기를 시작합니다. 비범해지기, 외부 세계의 변화, 강철 멘탈이 되라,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법을 배우다. 스타워즈 에피소드 쓰리 시스의 복수에서 요다는 잃을까봐 두려운 모든 것을 내려놓는 연습을 하라고 말했다. 비범한 정신의 소유자는 다른 사람으로부터 혹은 목표를 성취함으로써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을 필요성을 못 느낀다. 이들은 자신은 물론 주변 세상과 진정으로 평화롭게 공존한다. 이들은 자기애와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행복을 바탕으로 두려움 없이 살며 비판과 칭찬에 영향받지 않는다. 강철 멘탈이 되는데 필요한 첫 번째 요소, 나 하기에 달린 목표. 나는 네바다주의 블랙록시에서 매년 벌어지는 유명한 아트 페스티벌, 버닝맨 페스티벌에 와 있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는 사막에 모여서 도시를 만든 다음 다시 없애는 페스티벌이다. 수천 개의 구조물과 예술 장치들이 만들어지는데 참가자 무리가 떠나는 마지막 날이 되면 그것은 모두 해체되거나 태워진다. 이 축제의 참가자들은 스스로를 버너라고 부르는데 이천십사 년 이 축제에는 칠만 오천 명 이상의 버너가 참석했다. 이 축제로 깊은 영적인 경험을 하게 됐다는 사람이 많다. 버닝맨 페스티벌이 시작되면 매년 축제본부 근처에는 사원이라 불리는 독특한 건물이 하나 세워진다. 이천십사 년에 세워진 사원은 나무 조각들로 만들어졌는데 꽃 문양을 비롯한 자연스러운 문양들이 들어갔고 아름다운 돔 모양을 하고 있었다. 그 안에서 수천 명의 사람이 명상하고 기도했다. 밤이 되어 태양의 열기가 좀 사그라지면 사막 전체에 산들 바람이 불기 시작한다. 그러면 나는 늘 그렇듯 자전거를 타고 먼지가 자욱한 길을 달려 사원으로 갔고 거기서 부드러운 모래바닥에 앉아 수백 명의 다른 버너들과 함께 명상했다. 사원 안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놀라운 에너지로 가득했다. 일시적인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 사원의 모든 표면이 참가자들의 꿈과 희망, 죽거나 살아있는 가족 친구에게 바치는 시 등으로 빈틈이 없었다. 그곳에는 집약된 형태의 인간 사고와 감정이 강력하게 진동하고 있었다. 나는 내 인생과 목표에 대해 숙고하기 위해 사원으로 갔다. 그러던 어느 날 밤 명상을 하려고 앉았을 때 꽝 하고 머리를 내려치는 통찰을 하나 얻었다. 그 이래로 목표를 선택하는 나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 자신이 절대적인 통제권을 갖고 있는 목표가 진짜 좋은 목표이다. 아무도 그 무엇도 앗아갈 수 없는 목표 말이다. 나는 이제 이런 목표를 나하기에 달린 목표라고 부른다. 다음은 내가 현재 추구하고 있는 확장된 진짜 목표들이다. 이것들의 공통점을 살펴보라. 일. 늘 사랑과 함께할 것이다. 이. 나는 늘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놀랍고 아름다운 경험을 할 것이다. 삼. 나는 늘 배우고 성장해 갈 것이다.
모두가 바로 내 권한에 속한 것들이다. 아무도 이것을 내게서 빼앗아갈 수 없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으면 인생에서 그 어떤 실패를 해도 나의 성장은 멈추지 않고 계속된다. 나는 가정을 잃을 수도 있고 외톨이가 될 수도 있고 뉴욕의 길거리에서 노숙자로 살게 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나의 사랑은 내면에서 오는 것이므로 나는 늘 사랑과 함께 할 수 있다. 옛날 신문 한 장만 있어도 혹은 버려진 책이 한 권만 있어도 나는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 뉴욕의 센트럴파크를 걷기만 해도 일상의 기쁨을 느낄 수 있으므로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경험도 할 수 있다. 절대적으로 당신의 권한에 속해 있는 나 하기에 달린 목표를 찾아내면 당신은 잃을 것이 아무것도 없게 된다. 사랑도 배움도 아름다운 경험도 다 온전히 남는다. 당신만의 방식으로 자유롭게 살게 될 것이고 예전에는 불가능했거나 알아차리지 못했던 기회를 마음껏 탐사하게 될 것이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가진 걸 잃을까봐 두려워서 현실에 안주하는 삶을 살고 있다. 성장 없는 삶 말이다. 하지만 이 연습을 충실하게 해보면 잃어버릴 것은 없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행복은 절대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이다. 그리고 잃어버릴 것이 없으면 생각과 꿈이 대담해진다. 강철 멘탈로 살려면 두려움을 용기로 대체할 필요가 있다. 사람들은 대부분 사랑을 갈구하고 조급하게 성공하고 싶어하며 능력도 힘도 없다며 걱정하고 또 그런 인생을 지겨워하며 스스로 행복해질 기회를 박탈한다. 하지만 견책을 버리고 자신이 정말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수단에 지나지 않는 목표를 넘어서 나하기에 달린 진짜 목표를 세우면 지겨울 틈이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더 이상 다른 사람이 당신에 대해 어떻게 생각할지, 당신에게서 무엇을 빼앗아갈지 두려워서 전전긍긍하지 않을 것이고 자유롭게 큰 꿈을 꾸면서 인생의 모든 분야에서 창조력을 발휘할 것이다. 강철 멘탈이 되는 데 필요한 두 번째 요소, 자신이 이미 충분함을 깨닫기.
우리 자신이 그 자체로 충분한 존재임을 믿지 못하게 만드는 상황이나 사람을 경험하지 않고 유년기를 통과하기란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 많은 청중이 몰렸던 A 페스트 연설에서 마리사 피어는 우리가 늘 짊어지고 다니는 그 정신적 모델, 즉 너는 충분하지 못해라고 말하는 그 현실 모델을 인류가 앓고 있는 가장 큰 병이라고 했다. 우리는 자신이 충분하지 못하다는 현실의 모델이 끔찍하고도 고통스럽기 때문에 오로지 자신이 충분한 존재임을 입증하기 위해서 발버둥치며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래서 돈도 많이 벌려고 한다. 예컨대 나는 내가 충분한 존재임을 입증하고 싶었기 때문에 기업가로서 어느 정도 성공을 거둘 수 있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이 최선일 리가 없다. 왜냐하면 자신이 충분함을 입증하려고 애쓰다 보면 문제가 하나 생기기 때문이다. 다른 누군가로부터 인정을 받아야만 하는 문제 말이다. 퇴근해서 집에 오면 배우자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맞아주고 대접해주기를 바란다. 그런 대접을 못 받으면 언짢아지거나 거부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직장에서는 상사나 선배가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알아주고 칭찬해주기를 바란다. 그렇지 않으면 무시당하고 있다거나 인정을 못 받고 있다고 느낀다. 혹은 상사가 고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아들이나 딸이 기대만큼 전화를 자주 하지 않거나 형제자매가 생일을 제대로 챙겨주지 않아도 기분이 슬슬 나빠지기 시작한다. 이런 모든 상황에서 실제로 내가 아무래도 부족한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지는 않는다. 이 현실 모델은 정말 교활한데, 왜냐하면 이 현실 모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자신이 그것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다. 인정은커녕 자신이 그러고 있으리라고 의심조차 못한다. 대신 이 모델은 그냥 묻어두고 오히려 자신이 인정받고 싶어하는 사람에 대한 다른 현실의 모델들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우리 뇌의 의미 제조기를 마구 돌려서 다음과 같은 모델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남편은 어떤 땐 배려라고는 눈꽃만큼도 없는 못된 놈 같다.
아들은 나에게 고마워할 줄을 모른다. 누나는 끔찍할 정도로 가족을 등한시한다. 우리 상사는 안목이라고는 눈곱만큼도 없는 얼간이다. 이런 현실 모델만큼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모델도 없다. 왜냐하면 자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을 모두 외부 상황의 탓으로 돌리고 있기 때문이다. 이런 모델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자신의 삶을 통제할 능력을 잃어버린다. 하지만 다른 사람이 하는 일은 몰라도 그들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통제할 수 있다. 진정한 강철 멘탈이 되고 싶다면 타인의 사랑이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을 없애고 그들이 그런 것을 주지 않을 때 비난하고 싶어하는 마음도 버려야 한다. 소명을 맞아들이라. 종합하는 법과 의미 있는 삶에 대해 배우다. 비범한 사람들의 공통점. 이 책에서 내가 소개한 사람들은 어째서 기꺼이 위험을 감수하고 도박을 하면서 계속 도전하고 또 도전하는 걸까? 바로 크고 원대한 미래의 전망이 있기 때문이다. 그 꿈이 너무나 커서 이들은 일과 인생에 관한 기존의 모든 한계를 깰 수밖에 없고 기존의 규칙 너머에서 움직일 수밖에 없다. 내가 아는 비범한 사람들을 보면 그들 속에는 뭔가 긍정적인 느낌이 내재해 있다는 생각이 든다. 이들은 자신이 이루고자 열정적으로 노력하는 일에다 그 긍정적인 에너지를 쏟아붓는다. 아리아나 허핑턴은 미디어 제국을 경영하면서도 사람들이 건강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도록 돕겠다는 자신의 소명을 다한다. 엑스프라이즈 재단의 창립자인 피터 다이어맨디스는 획기적인 돌파구가 되는 일에는 거금의 상금을 주면서 세상의 문제 해결에 기여하고자 한다. 딘 케이머는 과학과 기술의 중요성을 알려서 아이들이 세상을 바꾸는 과학자로 자라게 하고 싶어 한다. 앨런 머스크는 인류가 우주를 활보하는 그날을 위해 열심히 노력 중이다. 여러 해 동안 개인적 성장에 대해 연구하고 많은 비범한 사상가와 행동가들과 대화를 나누면서 나는 이것을 배웠다. 세상에서 가장 비범하다는 사람들에게는 경력이 없다. 그들이 가진 것은 소명이다.
소명이란 무엇일까? 사실 소명은 단순하다. 인류에 대한 나의 기여, 그것이 바로 소명이다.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 더 나은 세상을 남길 수 있도록 돕는 일이 곧 소명이다. 꼭 혁신적이고 거대한 사업을 일구거나 놀라운 기술을 개발하는 것처럼 큰 소명일 필요는 없다. 책을 한 권 쓰는 일도 소명일 수 있다. 아이들을 헌신적으로 잘 키우는 것도 소명이다. 회사원으로 일하는 것도 소명이 될 수 있다. 세상을 바꾸기 위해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식으로 사명감을 갖고 일할 수 있는 회사라면 말이다. 중요한 것은 소명을 가질 때 일이 더 이상 일이 아니게 된다는 점이다. 이때 일은 흥분과 열정과 의미를 동반한 놀이가 된다. 일이 아니므로 돈을 받지 않아도 상관없다. 일과 삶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하느냐는 질문을 받자 리처드 브랜슨은 이렇게 되물었다. 일? 인생? 뭐가 다르답니까? 나는 그저 삶이라고 부르지요. 일이 소명이 되면 일에 대한 낡은 모델은 사라진다. 조직 행동분석 전문가이자 예일대학교 부교수인 에이미 프제스니 에프스키는 일의 종류를 분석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자신의 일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를 자각하고 일에 대한 만족감을 높일 수 있도록 도와준다. 에이미는 일을 다음의 세 부류로 나누었다. 일. 직업. 생계를 위한 일. 수단에 그치고 애착을 갖기가 어렵다. 이. 경력. 성장과 성취에 이르게 하는 여정. 위로 올라가게 하는 구체적인 사다리다. 삼. 소명. 우리의 삶에 의미를 부여해주는 중요한 부분으로서의 일. 소명을 가진 사람은 보통 자신이 하는 일에 더 만족한다. 세 번째가 바로 내가 말하고자 하는 소명이다. 그리고 내게는 마인드밸리가 나의 소명이다. 마인드밸리의 임무는 세상의 밝은 생각들을 제시하여 십억 인구의 삶에 영향을 미쳐서 사람들로 하여금 살고 일하고 심신을 보살피는 방식을 바꾸게 하는 것이다. 나는 사람들을 마인드밸리로 초대하여 개인적으로 배우고 성장하게 하고 비범해지게 만들고 싶다. 이것이 나에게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이다.
교육은 사랑의 특별한 표현이고 내게는 이 표현이 특히 아름답고 매력적이다. 이 임무는 내 일에 깊은 의미를 부여해주고 나를 행복해지게 한다. 뉴욕에 있던 내 비좁은 아파트에서 컴퓨터와 씨름하며 작은 창업회사를 운영하던 그 몇 해 동안에도 나는 대중에게 명상을 알리겠다는 꿈을 실현해가고 있었으므로 행복했다. 그때와 비교하면 분명 지금의 내 인생은 많이 달라졌다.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로 돈으로 받는 보상에는 한계가 있지만 사명을 추구하는 데서 얻는 보상은 한계가 없다. 소명 찾아내기. 소명을 찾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다음은 내 친구 마틴 루티가 개발해낸 소명을 찾아내는 기술이다. 마틴은 다음 세 가지 질문을 해보면 소명을 빨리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 기술을 실험해 보았는데 사람들이 어찌나 빨리 인생의 목적과 사명을 발견하는지 깜짝 놀라고 말았다. 첫째, 이 땅에서 천국의 기분을 느꼈던 때의 기억을 떠올려 보라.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가? 둘째, 마술 지팡이가 있어서 이 땅에서 천국을 창조할 수 있다고 가정해보라. 내가 상상하는 지상천국은 어떤 모습인가? 마지막으로 지상천국을 실현하기 위해 이십사 시간 동안 내가 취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하고 쉽고 구체적인 행동은 무엇인가? 이 질문을 할 때 어떤 단어, 문구가 생각나는가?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는가? 그 모두를 써보고 그림도 그려보라. 생각이 자유롭게 흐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혼잣말을 녹음해도 좋다. 이렇게 하는 동안 자신의 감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잘 살펴보라. 마음이 편안한가? 심장이 빠르게 뛰는가? 육감이 반응하는가? 호흡이 편안해지는가? 깊어지는가? 흥분으로 숨을 몰아쉬지는 않는가? 이런 반응들이 소명을 발견했다는 최초의 단서다. 스티브 잡스의 이 말을 기억하라.
용기를 내어 가슴과 직관의 말을 따르라. 가슴과 직관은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있다. 그 밖의 것은 모두 부차적인 것들이다. 초월 연습은 이 책 속의 중요한 삶의 방식을 한데 묶어서 강력한 개인적 수행법으로 만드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초월이란 물리적 세계 너머로 나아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책에서 그동안 소개한 감사하기, 용서하기 같은 연습은 초월 연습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좀 더 깊이 들어가서 그런 연습의 과정에 체계를 부여하려고 합니다. 즉, 이 책에서 배운 여러 가지 새로운 삶의 방식들을 한데 모아 하나의 일상적인 습관으로 만들어 볼 것입니다. 나는 지난 십 년 동안 명상법을 연구하고 혁신시키고자 애써왔습니다. 하지만 육 단계 연습을 전통적인 의미의 명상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 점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명상 수행의 정체기를 겪고 있거나 그저 명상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이 육 단계 연습으로 아주 대단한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명상을 해오다가 이 육 단계 연습을 하기 시작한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는 육 단계 연습을 해보니 명상에서 얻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좋은 점들에 더하여 일이나 인생의 예기치 못한 부분들에서도 성과가 눈에 띄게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러 이유 때문에 나는 이 육 단계 연습을 명상법이라기보다는 초월 연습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육 단계 연습이란 가장 빨리 비범한 상태에 이르게 하는 마법의 기술입니다. 육 단계의 각 단계는 주요 기술을 하나씩 터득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앞부분의 세 가지 기술은 지금 더 행복해지게 해주고 나머지 세 가지 기술은 미래의 꿈을 북돋아 줍니다. 일 단계 자비. 살아있는 인간은 모두 사랑과 자비를 필요로 합니다. 이 단계는 다른 사람과 우리 자신을 더 친절하게 대하게 합니다. 자비는 자기를 사랑하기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 단계 감사. 목표가 많더라도 지금까지 성취한 것들에 만족하고 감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감사는 우리의 행복과 안녕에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삼 단계 용서. 세상과 주변 사람들과 평화롭게 공존할 때 지복수행을 더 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용서는 강철 멘탈을 만들어줍니다. 사 단계 꿈. 꿈을 가질 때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꿈이란 당신이 바라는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오 단계 완벽한 하루. 이 단계는 일상의 전개를 장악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미래의 꿈도 조금씩 이루어갈 수 있다고 느끼게 합니다. 육 단계 축복. 아무리 큰 프로젝트를 진행하더라도 모든 것이 잘 되어갈 것임을 느끼고 우주로부터 지원을 받고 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단계는 소명을 추구해가는 길에서 안정과 지지를 느끼게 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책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의 초월 연습 육 단계를 실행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오늘도 힘내시고 좋은 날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더 나은 당신의 세상이 될 것입니다.